어싱 여행을 떠나요. 속리산 법주사에 와 있습니다. 참 이렇게 숲을 이렇게 다니면은 참 피톤치드가, 특히 피톤치드는 소나무, 전나무, 잣나무 이런 나무에 많아요. 자, 여기가 전부 이렇게 소나무, 뭐 전나무 이렇게 전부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무들이 피톤치드를 이렇게 분비하기 때문에 아주 그 기분이 상쾌하고 몸이 스스로 이렇게 항균 물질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게 피톤치드에 이렇게 많이 인간이 노출되고요. 피톤치드는 천연 항생물질, 천연 항균 물질이에요. 나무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많은 곰팡이나 뭐 여러 가지 그 미생물, 뭐 바이러스 이런 게 나무를 공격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인간은 이걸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데 움직이는 동물은, 식물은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몸에서 그걸 살상시키는 그 물질을 분비하는 겁니다. 그게 피톤치드입니다. 그래서 피톤은 식물이란 말이고 그리스 말로 치드는 살상하다. 그래서 피톤치드. 예, 나무가 스스로 이제 살상하는 걸 분비하는 게 그게 바로 피톤치드입니다. 자, 이 피톤치드가 이 가장 풍성한 데가 소나무, 전나무, 편백나무 이런 나무인데 그 외의 나무들도 편백나무 외에도 많은 나무들이 피톤치드는 다 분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음이온이 풍성하죠. 음이온은 인간의 기분을 쾌적하게 하고 인간 몸을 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몸의 컨디션을 좋게 하는 그런 최적의 환경이 음이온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음이온이 도로나 어떤 뭐 소음이 많은 데라든지 그런 데는, 도시 이런 데는 한 100개에서 150개, 제곱센티미터당 100개에서 150개밖에 안 되는데, 이런데 숲이 이렇게 막 풍성한 숲, 이렇게 우거진 숲에 오면은 막 3000개, 5000개 이렇게 됩니다. 음이온 수가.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은 데는 폭포수 밑에, 이런 큰 폭포 가면은 밑에 가면 시원하죠. 그런 데 가면 음이온이 막 3만 개 이렇게 분비가 돼요. 그래서 그런데 이렇게 존재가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피톤치드와 음이온에 이렇게 노출돼 있는 것만 해도 엄청나게 인간이 행복하고 또 이렇게 인간 몸이 스스로 치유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항균물질과 항생물질 이런 걸 스스로다가 인간이 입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땅바닥에 어싱까지 한다. 이렇게 어싱까지 한다.
예, 이렇게 어싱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어싱까지 하면은 뭐 이루 말할 수 정도의 그 몸이 최적의 환경을 노출시키는 거죠. 피톤치드에 음이온에 어싱에 더군다나 황토, 아주 유익한 황토에, 자, 이게 더 이상 말할 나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 나면은 이런 매일매일 다니던 길 그런 데도 좋으시지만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속리산 법주사 이런 데 오시면은 좀 여기 뭐 근처에 이렇게 좀 계시면서 많이 여기 이렇게 하루에도 한 몇 시간 정도씩 이렇게 숲에 황토길에 이렇게 다니든지, 저 위에 가면 또 세조길이 있어요. 그럼 세조길이 있거든요. 예, 세조길에 이렇게 어싱을 하면 더 좋습니다. 전부 흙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예, 어싱 하시는 분들 많죠. 예, 제가 전면에서는 찍을 수 없어서 이렇게 어싱 하시는 분이 많아요. 일부러 와서 멀리서 이렇게 오셔서 어싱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어싱을 이렇게 많이 하죠. 어싱을. 예, 저분들은 이미 어싱 효과를 체감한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안 하고는 못 배기는 겁니다. 어싱 하면은. 자, 얼마나 좋겠어요. 어싱 저렇게 하면서. 자, 이제 어싱이 좋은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이제 편안하게 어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발바닥이 처음에는 아파요. 땅에 이렇게 하면은, 땅에 하면 아프거든요. 처음에는 뭐 한두 달 정도 아파요. 그런데 안 아파요. 이제 좀 다니면은. 그러면서 이제 발바닥 살도 거의 평상시와 다름없이 정상화가 돼요. 그런데 이제 어싱을 하니까 제가 이제 산을 많이 다니는데 산에 이렇게 올라갈 때 제가 이제 282m 산을 매일 다니거든요. 정도, 아니, 저 6km를 1시간 반 정도에서 2시간 정도씩 이렇게 어싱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고개에 올라갈 때 보면은 신발을 신은 분들은 막 헉헉헉거리거든요. 막 들숨을 낼숨을 막 쉬면서 이렇게 상당히 막 부담을 많이 갖고 가요. 자주 다니는 분들은 안 그렇죠. 예, 그런데 특히 이제 처음 다니는 분들이, 그런데 어싱을 이렇게 계속 하는 사람들은 하나도 숨이 안 차요. 하나도 숨이 안 차고 몸이 가볍기 말할 수 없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땅에 이렇게 한 2, 3분만 걸으면은, 2, 3, 걷고 나서 한 2, 3분만 지나면 몸이 엄청 쾌적하다는 걸 느낀다니까요.
왜 그러냐면은 땅의 자유전자가 내 몸으로 흡입되면서 활성산소가 제거되면서 차츰차츰 제거되면서 이렇게 한 3, 40분 이렇게 하면은 이제 활성산소가 완전히 제거되거든요. 그렇게 활성산소가 제거되면서 점점 점점 발바닥서부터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발바닥서부터 이렇게 기분이 차츰차츰 좋아지면서 자유전자가 이렇게 땅의 지표면에 분포되어 있는 엄청나게 많은 자유전자들이 끝도 없이 내 몸을 타고서 양전하를 띠고 있는 활성산소와 바로 만나는 거예요. 이건 전기적 작용이에요. 이게 무슨 뭐 지압이니 마찰이니 그런 거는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이건 전기적 작용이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그 천둥과 번개, 낙뢰가 떨어질 때 그 피뢰침이 없으면은 불도 나고 벼락 맞아 죽어요. 그런데 피뢰침을 달면 괜찮잖아요. 높은 건물 같은데 꼭 피뢰침 있잖아요. 그 피뢰침의 원리예요. 자, 이 번개가 엄청나게 많은 수만 수천만 볼트로 때린단 말이야, 하늘에서. 그러면 건물을 때리면은 그게 파괴가 되고 넘어지고 뭐 이렇게 문제가 되고 사람이 죽고 이렇게 하는데 피뢰침이 있으면 안 죽는다니까요. 벼락이 그거는 피뢰침만 때리고 안 때려요. 왜냐? 피뢰침에 이렇게 선을 묻어갖고 구리선을 연결해서 피뢰침에 구리선을 연결해 갖고서 땅에 이 지표면에 땅을 파고 그래서 구리선을 묻어요. 여기에 구리봉을 한 2m 정도, 1m 정도 묻어요. 그래갖고서 그 선으로, 구리선으로 연결해서 피뢰침에 연결시켜 놓는 거예요. 어느 건물이나 다 그렇게 건물 짓도록 돼 있어요, 지금은. 왜 그렇게 져요? 그 몸에 수천만 볼트의 정전기가 때릴 수 있다니까요. 그렇게 안 하면은. 그런데 그게 피뢰침이 막아줘요. 그래서 순식간에 이렇게 중화가 되는 거야. 그래서 피뢰침의 그 원리하고 똑같은 거라니까요. 맨발 걷기가. 그 엄청나게 높은 그런 전기적인 작용을 땅에, 이 구리봉을 묻어놓은 땅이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중화가 돼서. 그게 바로 맨발 걷기의 원리예요. 이게 뭐 마찰이 어떻다, 뭐 지압이 어떻다. 그것도 물론 뭐 좋아요. 마찰하고 지압하고 다 좋지만 더 좋은 거는 뭐냐? 더 좋은 거는 순식간에 이렇게 전기적인 작용을 한다니까요. 이게 어스라고 하는 거 들어봤잖아요. 옛날에. 어스. 이렇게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나면 어스가 되는 거예요. 전기선이. 양과 음이, 양전하와 음전하가 만나면 어스가 되는 거다. 어스가 되는 건데 그 어스 작용에 의해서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 있는 정전기들이 이게 순식간에 제거되는 거예요.
정전기는 순식간에 제로가 돼. 그 피뢰침의 원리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활성산소가 마침 몸을 해치는 활성산소가 양전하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데 이 지표면에 전기적인 특성이 음전하를 띠고 있다니까요. 전자들이. 그 전자들이 몸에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활성산소하고 이렇게 어스가 되면서. 그러니까 그게 점점 점점 몸을 타고 올라와서 한 30분 정도 되면은 몸이 이제 완전하게 활성산소가 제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100% 활성산소가 제거되는 거예요. 그 순간은. 그렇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매일 하면은 매일매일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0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맨발 걷기 안 하는 사람은 안 되고, 항산화 식품 뭐 활성산소 제거하는 거를 항산화 식품이라고 그러는데, 항산화 식품에는 보면은 그 성분이 비타민 A나 비타민 E, 비타민 C, 그 다음에 이제 베타카로틴 이런 게 항산화 식품이에요. 그 항산화 식품도 별거 아니라니까요. 몸에 먹으면은, 몸에 항산화 식품을 먹는다. 그러면 항산화 식품이 그 양전하를 띠고 있는 활성산소, 양전하를 띠고 있잖아요. 거기에 마이너스 자유전자를 하나씩 주는 거예요. 음전하를. 그렇게 아니에요. 지금 저기 땅에 이렇게 우리가 맨발 걷고 땅에서 이렇게 전기적 작용이 어스인데, 그 어스를 하면은 땅에 있는 그 음전하가 내 몸에 있는 양전하 활성산소와 접해서 중화가 돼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원리인데 똑같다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 몸에 활성산소는 양전하만 띠고 그 음전하가 없으니까 그 음전하를 찾아서 세포나 조직이나 장기를 여기저기 다니면서 맘대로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활성산소가 우리 몸의 온갖 질병과 노화와 죽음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식품을 우리가 항산화 식품을 많이 먹는다니까요. 뭐 당근도 먹고 뭐 몸에 좋다는 거 많이 먹어. 활성화 식품 타서 뭐 글루타치온도 먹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아스탄딘인가 뭐 이런 것도 먹고 여러 가지 막 많아. 항산화 식품이 많아. 그런데 항산화 식품이 몸에 들어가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어떻게 제거하느냐? 결국 그 식품 내에 있는 전자, 음전하를 갖다가 활성산소를 띠고 있는 양전하에 보태주는 거라니까, 식품이. 그래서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위키백과를 쭉 보니까, 그러면 그 항산화 식품이 다 좋은 거냐? 그게 몸에 나쁜 물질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그런 보고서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이 정상적인 식품은 양전하와 음전하를 동시에 이렇게 띠고 있거든요. 그게 정상이야.
그 짝을 이루어야 되거든, 항상. 우리 몸의 활성산소 짝을 이뤄야 되는데 그 짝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문제가 되듯이 이 활성산소에 어느 식품이 가서 이제 그래 베타카로틴이라고 그래. 또 뭐 비타민 A라고 그러고 비타민 C라고 그래. 그걸 갖다가 줄 거 아닙니까? 마이너스 전자를 공급하면은 자기는 이제 플러스만 남어. 맞죠? 그건 뭐 과학도 아니라니까. 뭐 플러스 마이너스를 띄고 안정적으로 작용을 했던 게 마이너스 전자를 움직여주니까 마이너스 전자를 빼주니까 그게 몸에서 양전하만 남으면 그게 좋게 작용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비타민 C를 제외한 비타민 A라든지 항산화 식품이거든요. 비타민 E 같은 거 수천 배 더 비타민 C보다 항산화 작용을 많이 해요. 그런데 이거가 몸에 들어가서 항산화 작용, 활성산소를 제거를 하는데 제거를 하고 나가서 자기 마이너스 전자가 뺏기니까 플러스 전자가 돼서 오히려 30%는 몸에 이해를 준다고 나와요. 이거 상당히 어려운 얘기인데 위키백과 같은데 잘 보면 나와요. 제가 이거 관련 논문도 좀 봤어요. 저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아까 제가 콜레스테롤 문제도 결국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면 끝나는데 그걸 억지로 제거를 하다 보면은 많은 문제가 생겨서 다른 병에 노출이 된다. 그래서 조기 치매가 오고 뭐 신경계 질환으로 많은 고생을 하고 이루 알지 못하는 암들로 고생하는 것도 그거의 한 게 하나의 원인이라는 게 속속 밝혀지고 있어요. 또 항산화 식품도 몸에 먹으면은 이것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나면은 양전하밖에 안 남아서 결국 이것도 활성산소가 된다는 얘기야, 따져보면은. 그러니까 완벽하지 않다니까요. 그리고 항산화 식품 갖고는 다 제거할 수가 없어요, 활성산소를 근본적으로. 그런데 전기적 작용에 의해서 어싱을 하면은 완전 100%가 제거돼 버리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몸에 정전기가 한 300에서 600mV 다 있거든요, 누구나 인간은. 300mm에서 600V 비리 있는 볼트가 있는데, 왜냐하면 전자파에 많이 노출되잖아요, 요새. TV라든지 스마트폰은 달고 살아. 그래서 전자제품 없이는 뭐 근무를 할 수가 없어요, 요새. 전자제품이 다. 그럼 그거에 의해서 다 이 전자파를 받아갖고 몸에 정전기가 그득해. 그래갖고 겨울에 뭐 이렇게 차 문 열고 그러고 문고리 만지고 이러면은 깜짝깜짝 놀라잖아, 전기가. 몸에 전기체가 됐다니까, 이게. 얼마나 위험한 물질로 몸이 지금 가득 찬 거예요. 그거를 글쎄 맨발을 갖고 이렇게 땅에 이렇게 맨발로 하면은 이렇게 닿기만 하면은 몸에 전압 측정계를 갖다 제가 재보니까 0볼트가 나온다니까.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모든 맨발 걷기 하는 사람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게 그거예요. 0볼트 된다는 거. 이 0볼트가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활성산소도 전기적 작용이야. 똑같아. 양전하가 있고 음전하가 있고. 그걸 제가 양전하를 띈 활성산소가 음전하를 띈 지표면의 자유전자하고 만나면은 중화가 된다. 똑같다니까. 전기 저 벼락 치면은 피뢰침이 막아주는 것 같이. 그래서 근본적으로 제거해 주는 거는 항산화식품이 아니다. 항산화식품은 상당히 불안정한 요소가 남는다. 그래서 그게 어떤 건지는 정확하게 아직은 좀 연구가 미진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 뭐 활성산소가 제거하는데 좋다 이렇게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맨발 걷기 하면은 맨발 걷기 하는 순간 전기적 작용에 의해서 활성산소가 순식간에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0분만 해줘라. 그럼 완전히 제거된다 몸에. 이거는 뭐 과학이고 이걸 뭐 이건 화학이고 이래요. 양자역학에 제가 양자역학도 좀 이래 기본적인 걸 공부를 해봤어요. 양자역학이 다 이런 거더라고요.